저한테는 되게 이제 그만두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laughs> 오히려 그만두라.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되게 외모 쪽을 되게 중시할 때라, 야, 네가 뭐 무슨 연기야 이 새끼.
그만둬라. 음.
그래서 되게 뭐 비웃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 연극영화과도 두 번 떨어지고.
아, 그래요?
아니, 저러다 혜진이 울겠다.
네.
<laughs>
야구는 못생겨도 운동할 수 있어요. 그런데 <laughs>
아, 운동할 거야. <laughs> 사실 되게 버텼던 힘은 저의 그 컴플렉스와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이거는 못 쓰는 얘기인데, 근데 으쌰라고 이렇게 방송하면 이것도 좀 되게 아닌 것 같아요.
아자 어때요? 아자.
아자, 영차.
아차? 영차?
침색 볼펜.
어?
이런 10원짜리.
어, 네, 네.
깜짝 내 얼굴 보고 그래.
잠깐만, 아니
아, 그렇죠. 그러니까 10원짜리가 있었어요.
여기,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나를 믿는 게 있다. 될 것 같아. 라는 그 자기 그 체면도 있었고.
그 컴플렉스를 이긴 거잖아요. 그거에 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런 환경에 견뎌낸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무대에서 좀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웃으면은 제 스스로는 되게 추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막 그 입도 돌출되고 잇몸도 나고 그래요. 그래갖고 그거를 되게 숨기면서 웃었었거든요, 무대에서.
음,
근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그러면은 관객들은 가짜의 모습을 보는 건데 내가 그럴 필요가 있나?
음.
그냥 편하게 하자. 내가 느끼는 대로 하자.
그래서 지금의 유해진이가 있는 거야.
나를 움직였던 게 컴플렉스라는 그랬어.
근데 선배님이 그런 컴플렉스가 되려 연기에 도움이 되신 적은?
그렇죠, 맞아요. 그게 여러 가지 중에 아주 큰 요인 중에 하나죠.
제2의 유해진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그죠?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멋있는 질문이다.
아니, 근데 그 얘기는 못 하겠어요. 네. 뭐 알아서 잘 하겠죠.
어,
네. 정말 열심히 사는 분들은 되게 많거든요. 단지 기회가 안 와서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한테 제가 뭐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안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음,
그냥 지금처럼 사세요라는 거죠.
오케이.
그렇죠. 근데 등산하면서도 이제 정상을 보면서는 계속 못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정상 한번 보고 그냥 가는
맞아요. 그 앞길, 바로 앞길 봐야지. 예.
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쭉 가는 그런 비포장길을 쭉 가는, 갈 수만 있다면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박 감독님, 본인이 하는 무술 이 연기 세계랑 좀 공통점을 찾겠어요?
네.
본인이 뭔가의 끝장을 내보겠다라는 그런 마음 아닐까요?
예를 들면 어떤
그러니까 저는 길 가다가 보통 이렇게 보면은 어우 높다 그러잖아요. 어우 떨어지기 딱 좋다 저기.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살게 되는 거죠.
아, 이게 일에 연관지어서 이렇게.
예. 예.
떨어지겠다.
그러니까 남들은 새로운 무슨 대교를 개통하면 야 다리 정말 멋있게 잘 졌다 그러는데
아,
맞아요.
야 저기 뛰면 괜찮겠다. 뭐 그런 생각들 하고 다니는 거죠.
아니면 언젠간 저기에서 그 촬영할 날이 있겠지 뭐 이런 거죠.
예. 저기를 어떻게 이용해서 뛰면 되게 멋있겠다 뭐 그런 생각.
직업병이에요, 직업병.
예.
어.
직업병.
불타기 좋은 날씨군. <laughs> 같이 작업한 배우들 중에 기억에 남는 사람이 원빈 씨, 아저씨에서 원빈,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 김수현, son hyun joo 선배,
박기웅 씨 뭐
박기용 씨,
이현우 씨.
이현우 뭐. 예.
또 이렇게 해서 순위를 좀 매겨주세요. 누가 내가 만족도
형 없다고 생각, 형님이 안 계신다고 생각하고. 네.
5번까지 있네요. 예.
일단은 저는 근데 이런 고민을 사실 했었어요. 누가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사실 둘 중에 하나였어요. 대답을 아예 하지 않는다 아니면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에이,
아니, 그러지 마세요. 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저는
아니요, 왜, 아니, 왜.
와, 와,
은밀하게 위대하게 가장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고맙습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애착이 가장 많이 갔었고.
김수현 이겼습니다. <laughs> 김수현, 이현우 다 이겼어요, 형님이.
김수현 있으면 김수현이라고, 박기명 있으면 박기명이라고.
예?
무술 실력은 형님이고, 그러면 제일 폼나는 사람 순위 이렇게 매겨보면
네. 폼 나는 사람은 원빈 씨가 제일 폼이 났던 것 같아요.
그냥 원빈이네 계속.